법무법인 혜화 공증실입니다. 차량 할부업체들이 차량 리스를 하면서 공증을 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차량 할부 또는 리스라는 것도 결국 리스료 형식으로 돈을 빌려주는 것입니다. 공정증서는 일시불로 상환하는 방식이나 매월 일정한 돈을 상환하는 방식 모두 가능합니다. 분할금을 연체하면 기한의 이익을 상실해서 전체 원금에 대해서도 집행 가능하도록 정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저신용자의 연체 방지 또는 신속한 원금 회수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증을 받아놓으면 채무자의 예금, 월급 등 재산에 대해 즉시 강제 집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채무자의 주소가 이전되고 연락도 받지 않는 경우 공정증서로 강제 집행을 위해서 채무자에게 문서 송달이 필요하기 때문에 법원의 보정명령을 받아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을 조회할 수 있는 권한이 인정됩니다. 이를 통해 채무자와 연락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사간 주소를 파악하여 신속하게 강제 집행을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